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청약을 시작하는 센서뷰의 기업 분석과 수요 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는 사천오백 원, 고민할 필요는 없지만 첫날 잘 빠져나와야 한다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현황입니다. 언제나처럼 기업의 현재 상황을 잘 알려면 매출 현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센서뷰의 매출 내역을 확인해보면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상품 매출이 절반이 넘는 오십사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상품은 기업이 만든 것이 아니라 완제품을 들여와서 대신 판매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일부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상품 매출이 많은 것은 그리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 외에 직접 만들어 파는 제품들을 확인해보면 케이블, 안테나, 모듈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품목인지 자세히 확인하고 싶어 홈페이지를 찾아갔더니 경축, 센서뷰 코스닥 상장 예비심사 승인 팝업이 떠 있습니다. 현재 예비심사 승인뿐만 아니라 상장이 확정되었으므로 상장까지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의 제품 소개를 살펴보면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케이블 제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 내에서 볼 수 있는 통신용 케이블은 아니고 전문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interconnector, mmwave용 안테나, 그 외 다양한 커넥터와 어댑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선정한 최고의 제품들을 살펴보면 모두 통신과 관련된 케이블 및 부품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mmWave, 밀리미터파 관련 안테나가 있었는데요. 주파수가 삼십에서 삼백 기가헤르츠이고 파장이 일에서 십 밀리미터인 전파를 밀리미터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주파수는 높으면 높을수록 직진으로 전달되는 강한 직진성을 가지고 있고 마치 도로의 차선처럼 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보낼 수 있습니다. 국내 이동통신사들이 사용하고 있는 파이브지 서비스는 주파수가 상대적으로 낮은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과 주파수가 상대적으로 높은 이십팔 기가헤르츠 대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주파수가 높을수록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주파수가 높을수록 도달거리가 짧기에 더 많은 기지국을 세워야 합니다. 따라서 무조건 주파수가 높은 것보다는 coverage와 경제성을 더 중요시하는 이동통신사들에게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가 주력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이동통신 삼 사는 이십팔 기가헤르츠 고주파 대역 서비스를 모두 포기하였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너무 많은 기지국과 장비가 필요하여 경제성을 맞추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분간 고주파 대역 서비스는 이동통신을 통한 전국만 서비스보다 기업용 일부 특수 목적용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짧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는 통신과 관련된 케이블, 부품, 모듈 관련 회사입니다.
자체 제품보다 상품 매출이 더 많은 회사입니다. 밀리미터파 관련 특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지만 국내 이동통신사 및 해외에서도 이십팔 기가헤르츠 이상 대역폭보다 경제적으로 유리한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및 중대형 기술 향상으로 방향을 선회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공모가 산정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의 공모가 산정을 위해 선정된 최종 비교회사는 암페놀, 후버수너, 그리고 히로세 전기입니다. 회사 이름을 봐서 알겠지만 우리나라 회사들은 아닙니다. 암페놀은 미국 뉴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히로세 전기는 일본 도쿄 거래소, 후버수너는 스위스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각각 상장연도가 천구백구십일 년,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구십팔 년으로 정말 오래된 기업입니다. 첫 번째 비교회사인 암페놀은 천구백삼십이 년 라디오 튜브용 튜브 소켓 제조기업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설립 이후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군용으로 사용되는 커넥터 주요 제조업체로 성장하였습니다. 상장 이후 다양한 회사를 인수하여 매우 많은 산업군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암페놀의 시가총액은 얼마일까요? 현재 암페놀의 시가총액은 무려 육십오조 원입니다. 규모가 매우 큰 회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교 기업인 후버수너는 천구백육십구 년 스위스, 천구백칠십삼 년 호주 시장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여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이십팔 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대형 회사입니다. 후버수너도 다양한 회사를 인수하면서 성장을 하였고 현재 시가총액은 약 이 점 이조 원입니다. 세 번째 비교 기업은 히로세 전자그룹입니다. 히로세 전기는 전기 커넥트 제조 등을 전문으로 하는 일본 회사입니다. 추가된 설명을 보면 센서뷰의 커넥트 제품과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히로세 전기의 상장 시가총액은 육조 천백오십칠억 원입니다. 히로세 전기도 매우 큰 회사입니다. 센서뷰는 해외 상장되어 있는 대형 업체를 비교해서 선정하여 적용퍼 이십 점 이구를 산출해냈습니다. 국내 기업 대신 해외 기업을 비교 기업으로 선정한 이유를 센서뷰의 기술적 핵심 역량이 높은 주파수 대역에서 사용 가능한 케이블, 커넥터, 안테나 제품이기에 국내 파이브지 기업을 비교 기업에서 제외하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살펴본 대로 해외 기업들은 매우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센서뷰 제품과도 특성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해외 기업을 비교 기업으로 선정한 이유는 국내 파이브지 기업을 유사 기업으로 퍼를 산출하면 십이 점 삼육에 매우 낮은 퍼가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센서뷰는 해외 대형 기업을 비교 기업으로 넣음으로써 적용 퍼를 거의 두 배 가까이 끌어올렸습니다. 그럼에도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 추정 당기 순이익입니다. 센서뷰는 현재 수익이 아닌 이천이십오 년 약 백이십팔억 원의 순이익이 날 것을 추정하고 가치를 산정하였습니다. 센서뷰의 이천이십이 년 매출이 오십육억 원입니다. 심지어 이중 상당수는 자신들이 만들지 않은 상품 매출입니다. 그럼에도 상장 이후에는 매출이 급상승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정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에 십삼 점 칠 배인 칠백육십칠억 원입니다. 여기에 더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보다 매출이 여섯 배나 늘어도 여전히 적자일 것으로 추정한 것입니다. 센서뷰는 매출이 정말 많이 늘어야 흑자 기업일 수 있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수익성 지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백십팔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에서 살펴봤지만 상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더 크게 늘었습니다. 추정 순이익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의 추정을 살펴보면 이미 매출이 나오는 품목이 크게 늘어난 것이 아니라 미약하던 매출이 큰 폭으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이 중 신제품 매출이 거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큰 매출이 기대되는 신제품 에프알씨는 삼성전자와 상세 사양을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다만 센서뷰는 삼성전자에 납품한 이력이 없고 센서뷰의 제품이 채택될 가능성을 육십 퍼센트로 판단하였습니다. 확률은 육십 퍼센트라고 하지만 실제 매출은 채택이 되어서 매출이 발생하던가 채택되지 않아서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의 센서뷰의 제품이 채택되지 않다면 예상 매출과 달리 영 원일 수 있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신제품은 기존 분야와 전혀 다른 반도체 관련 부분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후공정용 테스트 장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센서뷰는 해당 제품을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및 외주 테스트 업체에 납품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외부 테스트 업체로부터 센서뷰의 제품이 기존 제품과 비교시 동등 또는 그 이상의 성능임을 확인받았다고 합니다. 현재 하이닉스의 공급사로 등록하기 위해 필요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제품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지만 채택 확률을 오십 퍼센트로 가정하여 매출을 추정하였습니다. 삼성전자의 상황과 똑같이 채택이 되면 해당 매출이 발생하고 채택이 되지 않으면 매출이 발생할 수 없는 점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회사의 조직도를 살펴보면 케이블 사업본부와 안테나 사업본부로 나뉘어 있습니다. 케이블 사업본부 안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반도체 사업팀이 있습니다. 센서뷰는 케이블, 안테나, 반도체 등 진행 사업이 매우 많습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회사이기에 이렇게 많은 사업을 하는 것일까요?
현재 센서뷰의 직원 수를 살펴보면 구십구 명입니다. 그리 큰 규모의 회사는 아닌데 매우 많은 사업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평균 근속연수가 이 점 사 년으로 조금 짧은 편입니다. 정확한 인원 및 퇴사율을 확인하고 싶었지만 회사는 구인구직 사이트에서 인원 퇴사율 등을 비공개하였습니다. 회사는 비공개하였지만 사실 스톡옵션 취소 내역으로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톡옵션을 부여받은 직원 중에 퇴사를 하는 경우 스톡옵션이 취소되기 때문입니다. 해당 내역을 확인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스톡옵션 부여 대상자 사십일 명 중 열한 명이 퇴사하였습니다. 무려 이십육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사실 스톡옵션은 아무나 주지 않고 핵심 인재이거나 오래 다니신 분들에게 주었을 텐데 퇴사율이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센서뷰가 지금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해당 사업을 완벽히 진행하기란 조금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센서뷰의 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는 칠월 십일 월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칠월 십일일 화요일 청약이 마감됩니다. 청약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이지만 삼성증권은 일 일차인 칠월 십일 온라인 청약에 한해 야간 열 시까지 가능합니다. 이 일차인 칠월 십일일은 오후 네 시까지만 진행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환불일은 이 일 뒤인 칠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환불일이 이 일인 점은 장점입니다. 현재 센서뷰, 와이랩, 에스케이증권 제구 호 스팩과 청약 일정이 겹칩니다. 사실 평상시대로라면 스팩은 그리 고려 대상이 아니지만 교보 십사 호 스팩의 상장일 매우 놀라운 결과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제는 스팩과 청약 일정이나 상장이 겹치는 것을 조금 걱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청약 일정은 겹쳤지만 상장 일정은 모두 분리되어 있습니다. 칠월 십구일 센서뷰가 단독 상장을 하고 다음 날인 칠월 이십일 목요일 와이랩이 상장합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에스케이증권 제구 호 스팩의 상장이 있습니다. 단독 상장인 점은 제일 큰 장점입니다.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의 공모 희망가액 밴드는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이었지만 공모 희망가액 밴드 상단 대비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한 사천오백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상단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초과된 점은 매우 놀랍습니다. 이번 수요예측에는 천칠백이십 개의 기관이 참여하여 천육백칠십삼 점 삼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센서뷰의 수요예측 경쟁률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수요예측 경쟁률과 비교해보면 기가비스, 세비캠보다 조금 더 높고 트루엔, 알맥보다 조금 낮은 경쟁률입니다. 에스비비테크 이외 수요예측 경쟁률을 그래프로 살펴보면 센서뷰의 수요예측 경쟁률은 상당히 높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예측 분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예측은 상단 초과에 제일 많이 몰렸습니다. 수요예측 분포를 건수 기준 그래프로 살펴보면 상단 초과가 구십팔 점 팔삼 퍼센트, 상단이 일 점 일이 퍼센트, 중간은 단 한 건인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수요예측 분포는 매우 좋습니다. 공모가가 희망 공모가의 밴드 상단을 초과하는 경우 자세한 수요예측을 공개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번에는 금액별 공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천오백 원으로 결정이 되었지만 사천오백 원 이상 참여한 기관들을 알 수 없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예측 결과에서 중요한 의무보유 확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의 의무보유 확약 신청은 건수 기준 칠 점 삼삼 퍼센트, 수량 기준 칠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 이를 수량 기준 기간별 그래프로 살펴보면 단기인 십오 일 일 개월이 장기인 육 개월 삼 개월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센서뷰의 의무보유 확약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평균 십 점 삼 퍼센트보다 조금 낮은 수준입니다. 세아메카닉스 코난테크놀로지보다 조금 더 높고 뉴로메카 아셈스보다는 조금 낮은 수요예측을 기록하였습니다. 센서뷰의 수요예측 결과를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의 좌표로 나타내면 경쟁률이 매우 높고 의무보유 확약도 없는 편은 아닙니다. 센서뷰와 비슷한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을 기록한 종목들은 상장일 시초가가 공모가를 하회한 적이 없습니다. 이어서 청약정보 및 청약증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약에서 우리사주조합의 주식이 배정되지 않았습니다. 일반 청약자에게만 이십오 퍼센트의 주식이 배정되었고 금액으로는 사십사억 원입니다. 규모가 매우 작은 편입니다. 센서뷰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전체 주식의 절반인 사십팔만 칠천오백 주입니다. 지속적으로 청약자 숫자가 늘어나고 있지만 알맥의 청약자를 감안할 때 센서뷰의 균등 청약은 한두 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센서뷰는 삼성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됩니다. 삼성증권은 청약수수료 이천 원이 있고 우대 등급 이상이시면 청약수수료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청약기간 중이더라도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시거나 은행 연계 계좌로 개설하시면 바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삼성증권은 가장 낮은 온라인 전용 등급의 경우 이만 사천 주를 청약할 수 있습니다. 이만 사천 주의 청약 증거금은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규모가 작기에 최대 청약 한도도 낮은 편입니다. 이번 청약의 최소 단위 청약은 열 주입니다. 열 주의 청약 증거금은 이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어서 상장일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의 공모가 사천오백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은 천백육십칠억 원입니다. 매우 작은 회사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가 약 오백육십오만 주가 있고 상장일 유통 가능 비율은 높은 편인 삼십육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사백삼십억 원입니다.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 확약이 평균만큼 배정된다고 가정하면 상장일 유통 가능 비율은 조금 낮아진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가 되고 금액으로는 약 사백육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배정에 따라 큰 폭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센서뷰의 의무보유 확약 전 상장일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오십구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일반 청약자가 십 점 이일 퍼센트, 기관 투자자는 삼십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이 오십구 점 일팔 퍼센트로 높은 점은 부담입니다. 금액으로 따져도 약 이백오십사억 원으로 적지 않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들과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센서뷰의 소액 주주들이 적지 않지만 센서뷰는 비상장 거래 플랫폼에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상장일 매각 가능한 개인들은 회사와 관련이 있는 분으로 추정이 됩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들의 단가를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까지 투자자들의 단가가 오만 팔천오 원으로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십사 대 일의 무상증자를 하였고 액면 분할 열 배까지 반영을 한다면 기존 주주들의 취득 단가는 이천삼백이십일 원에서 삼천구백이십구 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후 투자자들의 단가는 칠백오십 원에서 이천오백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존 주주들의 단가가 공모가보다 낮은 점은 큰 단점입니다. 센서뷰는 임직원들에게 부여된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이 있습니다. 잔여 수량이 무려 백육십사만 팔천오십 주나 되지만 상장 이후 일 년간 의무 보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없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센서뷰의 의무보유 확약 전 상장일 유통물량을 비교해보면 삼기 이브이 제이아이테크와 비슷하고 큐알티 마녀공장보다는 조금 적습니다. 올해 상장한 종목들과만 상장일 유통물량을 비교해보면 중간 정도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센서뷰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아주 많은 편은 아닙니다. 센서뷰의 구주 매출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는 이번 공모를 통해 주식을 매각하는 기존 주주가 없습니다. 모두 새롭게 주식을 발행하는 신주 모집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뷰는 통신과 관련된 케이블, 부품, 모듈 관련 회사입니다. 자체 제품보다 상품 매출이 더 많은 회사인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밀리미터파 관련 특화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지만 국내 이동통신사 및 해외에서도 이십팔 기가헤르츠 이상 대역폭보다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및 중대역 기술 향상으로 방향을 선회한 상황입니다. 여러가지 상황을 볼 때 현재 상황은 그리 좋지 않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십 퍼센트 확률로 삼성전자에 부품을 납품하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메모리 반도체 테스트 기기를 삼성전자, 하이닉스 및 메모리 반도체 테스트 업체에 납품한다고 가정하고 공모가를 산정하였습니다. 만약 해당 납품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센서뷰의 회사 가치는 거의 무의미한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센서뷰가 큰 회사가 아닌데 하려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보다 매출이 여섯 배가 올라도 적자를 벗어나기 쉽지 않은 구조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센서뷰는 공모가 사천오백 원이 상장의 기준가가 되고 상한가는 만 팔천 원, 하한가는 이천칠백 원입니다. 현재는 가치와 무관하게 주가가 낮기에 상장의 상승에 대한 착시 효과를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맥 오만 원이 이십만 원 되는 것과 센서뷰 사천오백 원이 만 팔천 원 되는 것은 똑같은 사백 퍼센트이지만 심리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지금처럼 좋은 상황에서는 단독 상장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전에 상장한 시큐센, 오픈놀 모두 상장의 고점을 찍은 이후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직전 상장한 이노시뮬레이션도 상장의 고점을 회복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앞으로도 상장하는 종목이 매우 많습니다. 청약을 하시는 분들은 상장일 적정한 가격에 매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슈퍼땡스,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청약하신 분들에게 큰 수익만 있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